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환절기에 기력은 괜찮으신지 또 평안하신지 늘 마음이 쓰입니다. 오늘 저희가 어르신들의 귀한 시간을 잠시 빌려서요. 건강에 보탬이 될 소중한 정보들을 좀 알기 쉽게 나눠볼까 합니다. 어렵거나 머리 아픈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차 한 잔 드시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맛을 더하는 소금, 또 여러 양념들이지요. 그런데 이것들이 우리 몸, 특히 이제 나이가 들수록 더 신경 쓰이는 혈관 건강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오늘은 이 점에 대해 함께 좀 속 시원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흔히 짜게 먹으면 병든다 이런 말을 많이들 하시죠. 정말 그럴까요? 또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양념들 중 어떤 것들이 우리 혈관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오늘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꼭 필요한 정보만 쏙쏙 뽑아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이 되는 소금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어르신들께서도 짜게 먹으면 혈압 오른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게 왜 그런 건가요? 정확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우리 몸은 참 신비롭습니다. 몸 안에 나트륨, 그러니까 소금의 그 짠 성분이 많아지면요. 몸이 알아서 아, 이거 농도를 맞춰야겠다 하고 혈관 안으로 물을 끌어당깁니다. 뭐랄까 마른 스펀지가 물을 쫙 빨아들이듯이요.
아, 스펀지요?
네, 그러면 혈관 안에 피의 양, 즉 혈액량이 늘어나게 되고 그 좁은 혈관벽이 받는 압력이 자연스레 커지는 거죠. 풍선에 바람 너무 많이 넣으면 빵빵해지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이게 바로 고혈압으로 이어지는 주요 원리 중 하나고요. 나트륨 자체가 우리 몸의 혈압 조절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혈압을 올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WHO 같은 국제기구에서는 건강을 위해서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000mg 미만으로 줄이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게 소금으로 치면 어느 정도냐면 그 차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약 5, 6g 되는 양입니다. 생각보다 많지 않죠?
네, 정말 얼마 안 되네요.
네, 실제로 핀란드라는 나라에서는 예전에 국민들이 너무 짜게 먹어서 심장병이나 뇌졸중 문제가 심각했답니다. 그래서 1970년대부터 국가적으로 싱겁게 먹기 운동을 벌였는데요. 수십 년이 지나니까 정말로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싱겁게 먹는 습관 하나가 나라 전체의 건강을 바꾼 셈이죠.
아, 핀란드 이야기는 정말 흥미롭네요. 그런데요, 요즘 또 다른 이야기도 들리더라고요. 반대로 소금을 너무 적게 먹는 것도 좋지 않다. 오히려 심장에 더 안 좋을 수 있다는 연구도 있다던데요. 어르신들께서 이런 이야기 들으시면 대체 뭘 믿어야 하나 하고 좀 혼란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관련 연구들이 일부 발표된 것도 사실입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이 2에서 3g 정도로 지나치게 적은 경우 오히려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온 연구들이 있었죠.
하지만 이 연구들은 아직 학계에서 완전히 받아들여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아직은요?
네, 왜냐하면 몇 가지 중요한 한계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하루에 소금을 얼마나 먹는지 정확히 측정하는 것이 생각보다 아주 어렵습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니까요.
그렇죠. 매일 똑같이 먹는 게 또 연구기간 동안 참여한 분들의 건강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 뭐 다른 병은 없었는지 등을 세세하게 반영하기 어려운 측면도 있고요. 그래서 아직은 소금을 너무 적게 먹어도 위험하다고 단정하기는 좀 이릅니다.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상황이죠.
그렇군요. 아직 확실한 결론이 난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이 소금 문제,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식생활에 적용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할까요? 너무 짜게 먹는 것도 걱정이고, 그렇다고 너무 싱겁게 먹는 것도 혹시나 문제가 될까 염려되실 텐데요.
맞습니다. 혼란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대부분의 의사나 영양 전문가들이 일관되게 동의하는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지나치게 많은 소금 섭취는 명백히 혈압을 높이는 위험 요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아, 그건 변함이 없군요.
네, 이것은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된 사실입니다. 특히 이미 혈압이 높으신 어르신, 연세가 많으신 분들, 그리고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소금 섭취량 변화에 몸이 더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음식을 너무 짜게 드시는 습관은 혈관 건강을 위해 확실히 피하시는 것이 좋다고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적당히 드시는 것이 중요한데 그 적당히의 기준을 과거보다는 조금 더 싱겁게 잡으시는 것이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리 감사합니다. 소금 자체도 문제지만 우리가 매일 쓰는 양념들 중에도 나트륨이 숨은 복병처럼 많이 들어있는 것들이 있다고요. 어떤 양념들을 특히 조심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맛있다고 즐겨 먹는 양념 속에 나트륨이 의외로 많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액젓과 새우젓 같은 젓갈류입니다.
아, 젓갈이요. 김치 담글 때 꼭 들어가는데.
젓갈들은 생선이나 새우를 소금에 절여 오랫동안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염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집니다. 흔히 짜다고 생각하는 진간장보다도 훨씬 짠 경우가 많습니다.
간장보다 더요?
네, 놀랍게도 액젓 딱 한 숟가락만으로도 앞서 말씀드린 세계보건기구의 하루 나트륨 권장량 절반을 훌쩍 넘겨버릴 수도 있습니다.
액젓 한 숟가락이요. 이야, 정말 생각보다 엄청나네요. 그렇게 짠 줄은 몰랐어요.
네, 그렇죠. 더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젓갈들이 김치, 찌개, 국, 나물무침, 심지어 쌈장까지 정말 다양한 우리 음식의 맛을 내는 기본 재료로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맞아요. 여기저기 다 들어가죠.
네, 나도 모르게 계속 섭취하게 되는 거죠. 특히 새우젓은 김치나 쌈장의 핵심 재료인데 나트륨 함량이 액젓보다 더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젓갈류에 든 나트륨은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몸에 아주 빠르게 흡수돼서 혈압을 갑자기 쑥 올릴 수 있습니다.
아, 빨리 흡수되는군요.
네. 게다가 일부 연구에서는 과도한 젓갈 섭취가 혈관 벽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거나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새우젓 같은 경우는 콜레스테롤 함량도 무시할 수 없어서 혈관 건강에는 이중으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젓갈류를 많이 먹으면 칼륨이라는 좋은 성분이 몸에서 빠져나갈 수도 있다고요. 그건 또 무슨 이야기인가요? 칼륨이 부족하면 왜 안 좋은 건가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습니다. 우리 몸은 나트륨, 그 짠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균형을 맞추기 위해 칼륨이라는 미네랄을 몸 밖으로 내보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칼륨이 우리 몸, 특히 심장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장이 규칙적으로 두근두근 뛰도록 조절하는데 필수적이거든요.
아, 심장 박동이요.
네. 그래서 칼륨이 부족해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이 생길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심장 기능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칼륨 부족은 더 주의해야 할 문제입니다.
아하, 짜게 먹는 것이 단순히 혈압 문제만이 아니라 심장 박동에도 영향을 줄 수 있군요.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젓갈류 말고 또 우리가 흔히 쓰면서도 나트륨 함량을 간과하기 쉬운 양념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된장, 고추장, 쌈장 같은 여러 재료가 섞인 장류입니다. 물론 된장이나 고추장은 우리 전통 발효식품으로 좋은 점도 많습니다만 나트륨 함량만 놓고 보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된장 자체도 소금이 많이 들어가죠. 고추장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고기 먹을 때 즐겨 드시는 쌈장은 된장, 고추장에 마늘, 양파, 때로는 젓갈이나 사이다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쌈장이 정말 맛있긴 한데.
그렇죠. 쌈장 한 숟가락 푹 떠서 먹으면 하루 나트륨 권장량의 상당 부분을 섭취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특히 쌈장이나 고추장 같은 경우는 단맛이나 매운맛이 강해서 짠맛을 잘 못 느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푹푹 찍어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바로 그 점이 문제입니다. 단맛, 매운맛, 감칠맛 등이 짠맛을 가리기 때문에 실제 나트륨 함량보다 덜 짜게 느껴지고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많은 양을 먹게 될 위험이 큽니다. 특히 고추장의 경우 나트륨뿐만 아니라 물엿이나 설탕 같은 당분 함량도 꽤 높습니다.
아, 설탕도요?
네, 이렇게 짠맛과 단맛이 강하게 함께 들어오면 우리 몸의 혈당 조절에도 부담을 주고 혈관 건강에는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양념 하나하나 신경 쓸 게 참 많네요. 그럼 맛을 좀 더 쉽게 내려고 쓰는 화학조미료, 예를 들어 다시다나 미원 같은 것들은 어떤가요? 이것도 혈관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까요?
네, 소위 마법의 가루라고 불리는 화학조미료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조미료의 주성분은 MSG, 즉 글루탐산 나트륨입니다. 이름 끝에 나트륨이 붙어 있죠? 맞습니다. 이것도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도 나트륨이 들어가는군요.
네, 물론 소금만큼은 아니지만 음식 맛을 낸다고 듬뿍 넣다 보면 나트륨 섭취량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나 자료에서는 MSG를 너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몸 안에서 염증 반응을 촉진하거나 혈압약의 효과를 떨어뜨리고 콩팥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아직 뭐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주의해서 나쁠 것은 없겠죠.
네.
특히 이런 화학 조미료는 라면 스프, 과자, 냉동 만두, 어묵 같은 가공식품에 아주 많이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음식들을 드실 때는 영양성분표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가공식품 살 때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 중요하겠네요. 그리고 매일 요리할 때 쓰는 식용유도 혈관 건강과 관련이 있다고요? 기름이 혈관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 싶기도 한데요.
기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어떤 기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혈관 건강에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장 피해야 할 것은 튀김 등에 사용했던 기름을 아깝다고 여러 번 재사용하는 습관입니다.
아, 재사용하는 거요?
네. 기름을 높은 온도에서 반복해서 가열하면 기름 성분이 변하면서 알데하이드나 극성 화합물 같은 아주 해로운 물질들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물질들은 우리 혈관 안쪽 벽에 상처를 내고 염증을 일으켜서 혈관을 딱딱하고 좁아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헐, 무섭네요.
네. 또한 예전에 많이 썼던 마가린이나 빵 만들 때 쓰는 쇼트닝 같은 가공 유지에는 트랜스 지방이라는 나쁜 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트랜스 지방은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서 혈전, 즉 피가 굳어진 덩어리가 생길 위험을 높입니다. 혈전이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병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기름 재사용은 절대 안 되겠군요. 그런데요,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과 식습관이 좀 달라서 나트륨을 좀 많이 먹어도 사망률과는 큰 관계가 없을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하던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너무 짜게 먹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걸까요?
네, 그 연구 결과에 대해 들어보셨군요. 국내에서 꽤 큰 규모로 진행된 연구였는데요. 한국 성인 약 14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보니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2,500mg 정도, 그러니까 WHO 권장량보다는 조금 많은 수준인데 이 정도 섭취하는 사람들과 사망률 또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 사이에 뚜렷한 연관성이 보이지 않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그럼 괜찮다는 건가요?
연구자들은 그 이유를 아마도 한국인의 독특한 식문화 때문일 수 있다고 추정합니다. 우리는 나트륨을 주로 소금 그 자체가 아니라 김치, 된장, 간장 같은 발효 과정을 거친 식품이나 마늘, 파, 양파 같은 채소와 함께 양념 형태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식문화가 서양의 가공식품 위주 나트륨 섭취와는 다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가 이제 마음 놓고 짜게 먹어도 괜찮다는 의미는 절대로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그건 아니군요.
네, 이 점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연구와 별개로 과도한 나트륨 섭취가 혈압을 높인다는 사실 자체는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연구를 통해 명백하게 밝혀진 변함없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네네.
그리고 고혈압은 그 자체로 심장병, 뇌졸중, 신장병 등 각종 심각한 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따라서 사망률과 직접 관련 없다는 결과 하나만 보고 짜게 먹어도 된다고 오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그 연구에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칼륨 섭취의 중요성입니다.
칼륨이요?
네, 그 연구 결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칼륨 섭취량이 가장 많았던 그룹은 가장 적었던 그룹에 비해서 전체 사망률이 21%나 낮았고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무려 32%나 낮았습니다.
와, 32%나요? 엄청난 차이네요.
엄청난 차이죠. 칼륨은 우리 몸속에서 나트륨과 서로 균형을 이루는 아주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몸 안에 쌓인 불필요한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하도록 도와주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서 혈압을 낮추는 아주 고마운 역할을 합니다.
와, 칼륨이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군요. 짜게 먹는 건 못지않게 칼륨을 충분히 먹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네요. 그럼 어르신들께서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려면 어떤 음식을 즐겨 드시면 좋을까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로 알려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네, 좋은 질문입니다. 칼륨은 아주 특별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접하는 신선한 자연식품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나나, 달콤한 고구마, 시금치 같은 녹색 잎채소, 토마토, 감자 등이 있고요.
아, 다 우리가 자주 먹는 것들이네요.
맞습니다. 과일 중에서는 오렌지나 귤 같은 감귤류에도 칼륨이 많습니다. 콩류나 견과류에도 들어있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적인 칼륨 섭취량은 권장량에 못 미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나트륨은 많이 먹는데 칼륨은 부족한 불균형 상태인 거죠.
아, 그렇군요.
따라서 혈관 건강을 지키려면 지금부터라도 의식적으로 칼륨이 풍부한 이런 채소와 과일을 매일 식단에 충분히 포함시키려는 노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칼륨 섭취의 중요성 잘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르신들께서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식탁에서 소금과 양념을 좀 더 건강하게 사용하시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실천하면 좋을까요? 너무 어렵지 않고 당장 오늘 저녁부터라도 해볼 수 있는 쉬운 방법들을 몇 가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거창하거나 어려운 방법이 아니라 일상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몇 가지 쉬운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합니다. 국이나 찌개를 드실 때 국물은 의식적으로 절반만 드시는 겁니다.
국물이 문제군요.
네, 한국인은 국물 요리를 통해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는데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 남기는 습관만 들여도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의 법칙을 기억하시는 겁니다. 평소 요리하실 때 넣으시던 소금, 간장, 고추장, 된장 같은 양념의 양을 딱 절반으로 줄여보는 겁니다.
반으로요? 맛이 너무 없을까 봐 걱정되는데요.
처음에는 좀 싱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 입맛은 생각보다 빨리 적응합니다. 독일의 한 연구에서는 이 반의 법칙을 딱 3개월만 실천해도 혈압, 혈당, 혈관의 탄력성까지 모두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오, 3개월 만에요.
네, 양념을 반으로 줄이는 작은 노력이 큰 건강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짠맛 대신 다른 맛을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소금이나 설탕을 줄이는 대신 천연 재료가 가진 본연의 맛과 향을 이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국물 낼 때 말린 표고버섯이나 다시마를 사용하면 소금 없이도 깊은 감칠맛을 낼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표고버섯, 다시마.
네, 마늘, 생강, 양파, 파 같은 향신채소나 후추, 고춧가루 같은 향신료를 잘 활용하면 음식의 풍미를 살릴 수 있고요. 나물 무칠 때 식초나 레몬즙을 살짝 넣으면 새콤한 맛이 짠맛을 대신해주기도 합니다. 허브 같은 향신료를 써보는 것도 좋고요. 네 번째, 만약 시간과 정성이 조금 허락되신다면 천연 조미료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천연 조미료요? 어떻게 만드나요?
마른 멸치는 머리와 내장을 떼고, 마른 새우는 수염과 다리를 제거하고, 마른 다시마는 표면에 하얀 가루를 닦아낸 뒤에요. 각 재료를 기름 없는 팬에 살짝 볶거나 오븐에 구워서 수분을 날립니다. 그리고 믹서에 넣고 곱게 갈아주면 맛있는 천연 조미료가 완성됩니다.
아, 그렇게 하는 거군요.
네, 영양도 풍부하고 첨가물 걱정도 없으니 안심하고 쓸 수 있죠. 다만 방부제가 안 들어갔으니 쉽게 눅눅해지거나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 번에 너무 많이 만들지 마시고 조금씩 만들어서 꼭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공식품을 살 때 잠깐 시간을 내어 영양정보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아, 그 작은 글씨요.
네, 포장지 뒷면이나 옆면을 보면 작은 글씨로 영양정보가 적혀 있는데요. 다른 건 다 못 보더라도 나트륨 함량과 그 옆에 있는 퍼센트 영양성분 기준치를 확인해 보세요.
이 퍼센트가 높을수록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다는 뜻이니 이왕이면 퍼센트가 낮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여섯 번째, 기름 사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튀김 요리는 가급적 줄이시고 굽거나 찌거나 삶는 조리법을 더 자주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튀김보다는 굽거나 찌는 거.
네, 기름을 사용해야 한다면 절대 사용했던 기름을 재사용하지 마시고 요리 종류에 맞는 좋은 기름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나물 무침이나 샐러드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가 좋지만 열을 가하는 볶음 요리에는 일반 올리브유나 카놀라유, 포도씨유 등이 낫습니다. 튀김처럼 아주 높은 온도가 필요할 때는 발연점, 그러니까 연기가 나기 시작하는 온도가 높은 아보카도유나 해바라기 씨유 high oleic 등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많이 쓰시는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해서 기름 없이 조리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에어프라이어 좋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앞서 강조했던 칼륨 섭취를 꾸준히 늘리는 것입니다. 매 끼니 식탁에 김치 외에 다양한 색깔의 채소 반찬, 예를 들면 시금치나물, 버섯볶음, 콩나물 무침 같은 거요. 한두 가지 이상 꼭 올리시고 간식으로는 사탕이나 과자 대신 제철 과일, 뭐 바나나, 토마토, 귤 같은 걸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소금과 여러 양념들이 우리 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부터 시작해서 건강하게 양념을 사용하는 7가지 실천 방법까지 정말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이야기를 쭉 듣고 나니 매일 먹는 밥상에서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맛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건강을 챙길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네요.
맞습니다. 핵심은 과유불급, 즉 지나치지 않게 조절하고 균형을 맞추는 데 있습니다. 짠맛과 단맛에 길들여진 입맛을 의식적으로 조금씩 바꾸려 노력하고 대신 표고버섯, 다시마, 마늘, 양파 같은 자연재료가 주는 건강한 맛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트륨 배출을 돕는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충분히 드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서 우리 어르신들의 소중한 혈관을 젊고 튼튼하게 지키는 가장 확실한 비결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어르신들의 매일매일 건강한 식생활에 작게나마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에 도움이 될 유익한 정보들을 귀에 쏙쏙 들어오도록 쉽고 재미있게 전해드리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이야기처럼 생활 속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들을 앞으로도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요. 번거로우시겠지만 저희 채널 구독 버튼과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을 살짝 눌러주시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물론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처럼 어쩌면 건강의 비결은 특별한 무언가를 더하는 것보다 매일의 식탁에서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어르신들께 마지막으로 남겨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부디 늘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